안녕하세요. 지금은 저희가 정비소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. 왜 정비소 쪽으로 가냐면요, 고객님께 판매했던 차량에 에어컨이 안 나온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에어컨에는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는데 콤프레셔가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중고차 성능 보증법이라고 해서 돈을 많이 받아가고 보증보험까지 나라에서 받게 했던 그런 법, 예전에 제가 리뷰를 한번 했었는데요. 근데 그 보증을 해도, 보증보험법에 가입을 하고 보증보장을 받겠다라고 이야기를 해도 정말 정작 중요한 콤프레셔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비싼 이런 부분이 보장이 안 된다는 거예요. 그러면 뭐 중고차 딜러들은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보장을 안 해드려도 되는 그런 무방한 상황이 되긴 했는데, 그래도 저한테 구매를 하신 고객님이기 때문에 저희가 고객님의 차량을 뭐 에어컨이 안 나온다는 건 중대 결함이기도 하니까요. 판매한 지 한 달이 좀 안 됐기 때문에 처음 판매할 때 나왔습니다. 저희가 다 점검을 드렸었고요. 근데 어떤 충격에 의해서는 그렇게 안 나올 수도 있긴 하지만 그런 부분을 서비스 해드리기 위해서 정비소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. 네, 가서 기분 좋게 말끔히 제 돈으로 고쳐드리겠습니다. 아프지만 괜찮다, 괜찮다, 괜찮다. 안녕하세요. 아이고, 이동하겠습니다. 날씨가 좋은 어느 날 키다리는 그랬다. 고객님께서 불편함은 나의 불편함이라고. 자, 고객님의 콤프레셔를 고쳐드리러 가자. 에어컨을 고쳐드리는 거야. 내 호주머니에 돈은 나가는 거야. 정신줄을 놓았습니다.
안녕하세요. 아, 표정이 너무 좋으신데 오늘.
좀 끄면 되나요?
네, 계시면 되세요. 그 콤프레셔가 확실히 고장이라고 하던가요?
네.
그게 비용 얼마나 그래요? 안 물어보셨죠?
네, 아니 뭐 재생이 있고 뭐 좀 새 거가 있는데 새 거는 뭐 좀 비싸.
그죠? 네, 펌프는 거의 재생으로 많이 하니까요. 얼마나 되나요?
20 중후반 한다던데.
네. 그래서 29만 받으려고.
큰일 났네.
제가 또 우리 고객님 거 차 수리하고 있네. 네. 아니야, 다시 신경 쓰지 마. 다행히 오늘 빨리 보고 갈 수 있네요.
아, 그래요?
손님이 원래 깜빡 차 있잖아요, 저번에도.
아, 네.
근데 네, 지금 손님이 예, 코로나 때문에. <laughs> 여기 코로나가 이게 장난이 아니에요. 아, 그래가지고.
네. 아, 네.
근데 이런 게 달고 있네. 인젝터하고 인젝터 작업을 하고 상압 센서 갈았고, 나라에서 다 법을 만들어 놓고 보증을 해주겠다고 하는데 중요한 부품이잖아요.
그렇죠.
근데 그럼 저걸 어쩌자는 거예요, 저거를.
엔진만 되는 거예요? 엔진만?
아니요, 다른 것도 되는데 정말 쓸데없는 것들만.
아,
진짜 얼마 안 하는 거 뭐 산소 센서 뭐 아니면 뭐 크랭크 리데나 뭐 잘 안 나가는 것들, 튼튼한 것들, 이런 것들을 보장해준다.
네.
만약에 크랭크 저런 거 고장 났을 것 같으면은 이미 저희 육안으로 다 보여요, 그런 것들은.
음,
그러니까 저런 거는 보증을 해준다고 하고, 그래서 자기들도 콤프레셔 나간 거는 에어컨 쳐놓은 것도 잘 나왔잖아요.
네.
근데 나왔는데 나중에 돼서 이상이 있을 수도 있는 부분에 대한 그런 걸 넣어야 되는데 하나도 그런 게 없는 거예요.
음,
그래서 그래도 저한테 사셨으니까 제가 <laughs>
음. 아, 예. 아, 감사합니다. 아,
차 팔기가 이렇게 힘들어요.
네.
딱 열어보니까 다 다행이야. 펌프만 다 나갔으면 돈 80만 원 되겠네.
80만 원 나가면은 어떻게 해요?
<laughs> 해드려야지. 네, 뭐 그걸 해드리겠다고 했는데 뭐 어떻게 그게 있나. 그래도 저희 한번 가보겠습니다.
아, 네네네.
그래도 AS 그래도 혼자 그 이야기 안 하고 나중에 하고 또 비용을 처리한다고 했으면은 제가 좀 더 그랬을 건데, 아마 여기서는 또 더 깔끔하게 또 내부를 더 봐주시고 하시니까, 만약 오셨으면 열어가지고 딴 거 안 갈고 그거부터 먼저 봐주셨을 거예요.
아, 고생하셨습니다. 아, 네. 아,
여기 정비를 워낙 잘 하시니까.
음, 아,
그래서 그냥 여기서 나중에 점검 받으실 때도 한번 점검 받으시면은 훨씬 더 깔끔하게 잘 고쳐주실 거예요.
네네. 네. 아, 네.
알겠습니다. 저는 가보겠습니다.
네.
네.
들어가세요.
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다음에 잘 부탁드릴게요.
네.